이 분식집엔 어묵이나 만두 같은 다양한 메뉴가 없습니다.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단골 손님의 얘기에 달인 곁을 지켜보니까 의문의 통 하나가 보입니다. 두 눈으로 확인하는 시간, 빨간 양념으로 범벅이 된 이것의 정체는 과연? 김장하듯 양념을 버무리고 갈비 재우듯이 숙성하는 과정을 거친다는 달인표 떡볶이입니다. 이제까지 수많은 떡볶이 달인을 만났지만은 이런 떡볶이 모양새를 만드는 달인은 처음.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떡볶이의 양념 하나에도 예측할 수 없는 재료가 쓰입니다. 깊은 맛이 배어나는 양념장은 수십 년 단골을 이끄는 전매 특허로 자리매김했습니다.
시간이 걸려도 불지 않고 식감도 조금 쫄깃거리게 유지할 수 있고.
좀 잘 으깨지니까.
인고의 시간이 준 값비싼 비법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이런 수고로운 과정이 있었기에 그 어떤 화학 조미료도 흉내낼 수 없는 달큰한 맛에 양념장을 넣고 그야말로 절여줍니다. 이 상태로 실온에서 함께 숙성시켜주는데요. 어느 하나 놓칠 것이 없는 달인표 비법, 그 감동은 고스란히 손님들에게 전해집니다.
달고 그냥 맵고 이런 맛인데 좀 맛이 독특한 것 같아요.
이곳엔 유난히 사람들이 북적이는 가게가 있습니다. 언제 찾아가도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이곳의 인기 메뉴는 다름이 아닌 떡볶이. 한눈에 봐도 그 내공이 느껴질 정도의 강력한 비주얼입니다. 게다가 그 맛은 더 특별한 매력을 품고 있답니다.
특징적인 것은 여기는 오후 세 시부터 딱 한 판만 만들어서 판매하더라고요.
하루에 오직 한 판. 그래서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 달인의 떡볶이.
떡볶이 만드는 건 쉬워 보여도 육수 빼고 양념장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.
엄청요. 최고의 맛이었어요. 지금까지 세상에서 처음 <laughs> 맛본 그런 떡볶이 맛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 네.
전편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달인 떡볶이의 육수 비법. 먼저 파가 잠길 정도로 술을 부어주고 그 위에 멸치를 올리는 달인. 그리고 멸치 위에 다시마를 얹어 달인의 정성과 비법이 더해져 완성된 떡볶이. 분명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맛일 테지요.
에이, 삼촌들도 건강하고.
전 작은 분식집. 이곳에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은 환상적인 맛이 숨어 있었으니 새빨간 국물에 쫄깃한 떡이 어우러져서 환상적인 자태를 자랑하는 떡볶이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국민 간식이지만 유독 어른들 입맛에 취향 저격, 한 번 먹으면 빠져나올 수 없는 중독성을 지녔답니다.
내세울 게 없어요, 저희요.
잠시 후 무언가를 들고 나오는데 역시 달인 예사롭지 않습니다.
이게 소스고요. 요거는 육수고요. 국물 맛있다요.
매콤하다는 말보다 얼큰하다는 말이 어울린다는 떡볶이 국물은 아예 사발째 들이킬 정도로 진국이라는데,
아, 이 집은 진짜 국물이 맛있다니까요.
해장할 수 있을 만큼 국물 떡볶이의 지존이죠. 예.
떡볶이의 또 다른 공신, 바로 쫀득쫀득한 떡! 한입 배에 물면은 입안에서 통통통 살아 숨쉬는 것 같은 쫀득함의 결정체! 깊은 국물 맛을 자랑하는 떡볶이의 핵심은 바로 이 양념장! 전무후무한 달인의 방식으로 탄생한 숙성 양념장은 곱절로 힘들고 어려웠던 과정이었지만 이제는 그 맛을 인정해주고 찾는 이들이 하나 둘 모여서 그 수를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많아졌답니다.